삼월 일일 수요일 높은 곳을 밟으실 여호와란 제목으로 미가서 일 장 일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삼월 일일에 어, 첫날을 시작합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복음이 들리길 원합니다. 미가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뜻하신 바를 어, 깨우쳐 주옵소서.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본문의 말씀입니다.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되 곧 주께서 성전에서 그리하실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시고 강림하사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실 것이라. 그 아래에서 산들이 녹고 골짜기들이 갈라지기를 불 앞에 밀초 같고 비탈로 쏟아지는 물 같을 것이니 이는 다 야곱의 허물로 말미암음이요 이스라엘 족속의 죄로 말미암음이라. 야곱의 허물이 무엇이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유다의 산당이 무엇이냐? 예루살렘이 아니냐? 이러므로 내가 사마리아를 들의 무더기 같게 하고 포도심을 동산 같게 하며 또 그 돌들을 골짜기에 쏟아내리고 그 초, 기초를 드러내며 그 새긴 우상들은 다 부서지고 그 음행의 값은 다 불살라지며 내가 그 목상들을 다 깨뜨리리니 그가 기생의 값으로 모았은즉 그것이 기생의 값으로 돌아가리라. 이러므로 내가 애통하며 애곡하고 벌거벗은 몸으로 행하며 들깨같이 애곡하고 타조같이 애통하리니 이는 그 상처는 고칠 수 없고 그것이 유다까지도 이르고 내 백성의 성문 곧 예루살렘에도 미쳤음이니라. 가드에 알리지 말며 도무지 울지 말지어다. 내가 베들레 아브라에서 티끌에 굴렀도다. 사빌 주민아 너는 벗은 몸에 수치를 무릅쓰고 나갈지어다. 사아난 주민은 나오지 못하고 베데셀이 애곡하여 너희에게 의지할 곳이 없게 하리라. 마롯 주민이 근심 중에 복을 바라니 이는 재앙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성문에 임함이니라. 라기스 주민아 너는 준마의 병거를 메울지어다. 라기스는 딸 시온의 죄의 근본이니 이는 이스라엘의 허물이 네게서 보였음이니라. 이러므로 너는 가드 모레셋에 작별하는 예물을 줄지어다. 악집의 집들이 이스라엘 왕들을 속이리라. 마레사 주민아 내가 장차 너를 소유할 자로 네게 이르게 하리니 이스라엘의 영광이 아둘람까지 이를 것이라.
너는 네 기뻐하는 자식으로 인하여 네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할지어다. 네 머리가 크게 벗어지게 하기를 독수리 같게 할지어다. 이는 그들이 사로잡혀 너를 떠났음이라. 아멘. 도움말입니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는 비씨 칠백사십이에서 육백팔십칠 년경입니다. 미가는 여호와와 같은 자는 누구인가 라는 뜻의 미가야의 준말입니다. 산당은 산 위에 세워진 신전, 히브리어로 바마인데 삼 절의 높은 곳과 같은 단어입니다. 베들레아브라는 티끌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라기스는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 침공 시 점령한 요충지입니다. 아둘람은 은신처, 피난처란 뜻으로 다윗이 사울을 피해 숨었던 곳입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미가는 백성에게 주 여호와의 증언을 들으라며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를 전합니다. 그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죄 때문에 사마리아를 무너뜨리실 것을 예고합니다. 또한 죄로 인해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한 재앙과 그에 따른 애통함을 유다의 여러 성읍에 알립니다. 오늘의 중보기도입니다. 선교사들이 복음은 장차 받을 환난임을 알아 날마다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잘 듣고 선포하게 하옵소서. 아멘. 본문 해설입니다. 첫 번째, 자세히 들을지어다 일에서 이 절의 내용입니다. 미가 선지자가 활동한 시기에 앗수르 제국은 막강한 힘으로 이웃 나라들을 점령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위기 가운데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왕과 백성은 자기 죄는 보지 못하고 우상숭배의 죄만 더 지었습니다. 하지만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은 미가 선지자를 보내 말씀하십니다. 미가는 하나님이 들려주시고 보여주시는 말씀을 선포하며 백성은 물론 천하 만물에게 자세히 들으라고 외칩니다. 성도에게 위기란 하나님이 내 삶에 대한 증, 삶에 대해 증언하시는 말씀을 자세히 들을 수 있는 적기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요즘 어떤 위기에 빠져 있습니까? 말씀을 자세히 들으라는 지체들의 권면을 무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두 번째, 야곱의 허물, 사마리아. 삼에서 칠 절의 내용입니다. 미가는 주께서 친히 강림하셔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쌓아올린 우상숭배의 높은 곳을 밟으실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또한 그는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를 야곱의 허물로 진단하시며 그곳에서 벌어진 우상숭배의 반역을 쏟아내리고 드러내며 부서뜨리고 불사르며 깨뜨리실 것을 예언합니다. 이런 심판의 예언을 경고로 듣지 않으면 나의 우상숭배의 본고지인 사마리아가 폐허가 되는 재앙이 임합니다. 그러나 이 재앙 역시 내 죄악을 회개하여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입어 구원을 얻으라고 외치는 주님의 부르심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하나님 없이 쌓아 올린 우상숭배의 높은 곳은 무엇입니까? 세 번째, 예루살렘에도 미친 상처 팔에서 십육 절의 내용입니다. 미가는 사마리아에서 시작된 이스라엘에 고칠 수 없는 죄악의 상처가 예루살렘에까지 번졌음을 알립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상징하는 예루살렘이 죄의 상처에 물들어 재앙을 당하는 것은 선지자에게 매우 슬픈 일입니다. 이처럼 영광이 치욕으로 바뀌는 사건을 미가는 유다 여러 성읍의 이름을 빌려 표현합니다. 제 아무리 구별된 성 예루살렘이라 해도 지체의 죄악을 보며 자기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죄의 상처에 물들어 재앙을 당하고 맙니다. 선지자의 애곡은 오늘 나를 회개로 부르는 초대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고칠 수 없는 상처와 같은 나의 죄악은 무엇입니까? 내 힘으로는 그것을 치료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회개로 나아갑니까? 오늘 기도하기는 내 힘으로 위기를 극복하려는 교만을 용서하시고 저를 증언해 주시는 주의 말씀을 자세히 듣게 하옵소서. 하나님보다 이 세상이 좋아서 내 욕심대로 우상을 높이 쌓아 올렸습니다. 이제는 그 우상 숭배에서 돌이켜 제 죄악의 상처를 치료하실 수 있는 하나님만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아멘. 묵상 간증입니다. 스스로 결정을 내리는 자란 제목으로 남사민님의 말씀 적용글입니다. 이천팔 년에 글로벌 금융위기로 전 세계 사람들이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당시 저는 회사에서 맡고 있던 내부 프로젝트의 압박감이 매우 컸습니다. 남들은 모두 편하게 회사 생활하는 것처럼 보여서 왜 나만 이렇게 힘들게 일해야 하는 거지 라며 불평했습니다. 극심한 업무 스트레스로 맡은 업무를 피할 수만 있다면 도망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회사에서 금융위기에 대한 방안을 논의하다가 노사 간의 의견 차이가 갈등으로 커져 파업이 결정되었습니다. 저는 이를 업무에서 도망가는 것을 정당화할 기회로 여겼습니다. 교회 공동체에 묻지도 않은 채 파업을 방패 삼아 며칠간 푹 쉬고 와야겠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동안 회사 생활의 경력을 우상 삼아 내 경험을 믿으라며 가족에게도 내 판단대로 진행될 것이라 장담했습니다. 쉬는 동안 노사 간 합의가 되어 곧 파업이 끝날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예상과 달리 노사 간의 의견은 쉽게 조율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프로젝트 진행에 차질이 생겨 회사로부터 복귀하라는 경고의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곧 문제가 해결될 거라는 막연한 기대를 하며 심판의 경고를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미가 선지자를 통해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저는 하나님께 속히 이 상황이 해결되기만 기도할 뿐 말씀을 듣고 보면서도 저의 교만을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나라가 있어 지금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듯이 하나님이 제게 맡겨주신 회사가 있어서 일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잊었습니다. 이처럼 저는 오직 내 안위만을 바라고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악행을 저지른 죄인입니다.
당시 저의 피해의식과 믿음의 공동체에 묻지 않은 제 죄악의 상처로 회사와 동료들 간에 서로를 신뢰하지 못하여 불신의 재앙을 당하게 한 것을 다시금 회개합니다. 이분에 적용하기는 회사와 프로젝트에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길 매주 기도하겠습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삼일절인 오늘 태극기를 게양하겠습니다. 입니다.